알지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구월 십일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에게 명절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매년 절기를 맞이할 때마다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더욱더 풍성해지고 감사와 감격이 넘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달란트 비유라고 알려진 예수님의 여섯 번째 비유를 함께 묵상하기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어, 언제 마지막 때가 일어납니까? 라는 제자들의 질문에 대하여 비유로 답하시고 있음을 묵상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때는 하나님 아버지께서만 때를 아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마지막 때를 준비해야지만 된다고 비유로 말씀을 하십니다. 노아의 방주 비유를 시작으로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비유까지 강조하고 있는 것은 언제 마지막 때가 올지는 모르지만은 준비해야지만 된다는 것을 어, 이야기하셨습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비유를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데, 여섯 번째 비유를 달란트 비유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달란트 비유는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다는 말씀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의 차이는 재능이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각각 주어져 있는 은사가 다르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뒀다. 이렇게 세 명의 종들이 각각 돈을 받고 난 다음에 무엇을 했는가를 설명하십니다.
세 번째 종, 한 달란트를 받은 어, 종은 자신의 능력을 사용하지 않고 돈을 땅에 묻어두었다가 주인이 왔을 때 그것을 그대로 한 달란트를 내놓았습니다. 세 번째 종의 이런 행위는 탈무드에도 나오는 당시에는 흔한 행동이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주인이 와서 결산을 하는데 다섯 달란트 맡았던 자와 두 달란트 맡았던 자는 장사하여 각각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남겼습니다. 주인은 이들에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렇게 칭찬을 합니다. 중요한 거는 다섯 달란트나 두 달란트 맡은 자에게 칭찬하는 내용이 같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은사가 풍성한 사람이나 풍성하지 않은 사람이나 결과는 같다는 겁니다. 결과는 뭡니까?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반면에 한 달란트 맡은 사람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사람은 주인에게 나와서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하고 한 달란트를 그대로 갖고 왔습니다. 주인은 한 달란트를 맡았던 종을 향하여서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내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이렇게 질책을 합니다. 세 번째 종의 문제는 주인의 뜻을 순종하지 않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인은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를 갖고 있는 자에게 주면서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달란트 비유에서 보여주신 것 같이 각각의 재능에 따라서 은사를 맡기십니다.
어떤 사람들한테는 많은 은사를 맡기고 또 어떤 사람들한테는 적은 은사를 맡기기도 합니다. 문제는 그 은사를 마지막 때까지 어떻게 사용하고 있어야지만 되는가의 문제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지막 종을 옹호하면서 처음부터 주인이 사람들에게 각각 차등을 두고서 돈을 맡긴 것을 문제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인지 누가복음 십구 장에서는 므나 비유로 종들에게 각각 한 므나씩 나눠줬다고 하는 비유가 나옵니다. 한 달란트만 해도 우리 돈으로 약 육억 개 넘는 큰 돈입니다. 그러니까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라고 하는 게 어떤 면에서는 별로 큰 차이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한 달란트를 받은 자는 그 큰 돈을 그냥 땅속에 파묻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주인이 말한 것 같이 게으르고 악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또 하나는 주인을 오해한 겁니다. 한 달란트 맡은 자는 주인을 향해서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은 주인이 심지도 않고 뿌리지도 않은 데에서 무엇인가를 얻으려고 하는 나쁜 사람이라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그 오해 때문에 자기에게 주어진 한 달란트를 땅에 감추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마는 하나님은 각자의 능력에 맞춰서 은사를 주시고 많은 것을 맡긴 사람들에게는 많은 것을 요구하십니다. 또 작은 것을 맡긴 사람들에게는 작은 것을 요구하십니다. 다섯 달란트를 맡긴 자에게는 다섯 달란트의 분량에 맞추어서 거기에 맞는 삶을 요구하시는 것이고, 두 달란트 맡은 자 역시 두 달란트에 맞추어서 맞추어진 삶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한 달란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은사는 하나님께서 각자의 능력에 맞추어서 주시는 어, 삶의 방법이고 또한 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사를 더욱더 많이 사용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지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까지 우리들이 어, 무엇인가 준비를 하면서 사시길 원하는데, 그것을 단순하게 그냥 나한테 야, 너 잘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고 나에게 맞춰진 은사를 주시고 그 은사를 따라서 충성할 때에 마지막엔 하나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기 때문에 내가 내 모든 것을 너에게 맡기겠다고 얘기하시는 그런 칭찬을 하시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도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나에게 없는 은사를 갖고 있는 사람들을 봤을 때 부러워하기도 하고 또 나에게는 왜 은사가 없는가 하면서 화내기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나에게 주어진 은사는 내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무궁무진하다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해야지만 됩니다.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마는 한 달란트는 지금 돈으로 생각하면 약 육억 이상 되는 큰 돈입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하고 비교했을 때 스스로 열등감에 빠지고 나에게 없는 다른 사람들의 은사를 보면서 자존감이 무너지고 이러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막상 허락하신 은사까지도 포기한다면은 그때는 악하고 게으른 종아 하면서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겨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그 은사가 얼마나 놀라운가를 감사하면서 또 그 은사를 잘 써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우리들이 헌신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에게 베푸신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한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내일은 주일입니다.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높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가 부흥될 수 있는 은혜를 저희들을 통해서 드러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